안녕하세요, 화신오락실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드디어 슈퍼로봇대전 T가 발매됩니다. 슈퍼로봇대전은 일본의 SRPG 시리즈 게임으로 건담과 마징가 제트가 싸운다면 누가 이길까? 라는 컨셉으로 시작된 게임으로서 천구백구십일 년 제일 차 슈퍼로봇대전부터 시작해서 무려 이십팔 년의 역사를 가진 게임입니다. 많이도 우려먹었어요. 그래서 슈퍼 사골 대전이라는 별명도 있지만 이십팔 년 동안이나 시리즈가 이어져 온다는 건 분명 재미와 매력이 충분하다는 뜻이겠죠. 그 최신작 슈퍼로봇대전 T가 무려 한글화로 피에스포와 스위치로 동시 발매됩니다. 피에스포나 스위치를 단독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고민의 여지가 없겠습니다만, 저를 포함한 많은 게임 팬분들은 피에스포와 스위치를 모두 가지고 있어서 어느 콘솔로 슈로대 T를 즐겨야 하는가 고민에 빠지셨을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왜 슈로대 T를 스위치판으로 구매했는지 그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슈로대 T를 스위치로 구매한 이유 첫 번째, 휴대성입니다. 스위치의 최대 강점, 거치형 플러스 휴대용이라는 점이겠죠.
닌텐도 스위치는 가정용 거치형 게임기입니다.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플레이할 때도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집에 오면 티비로, 출근할 때는 스위치를 들고 출근하면서 점심시간에 퇴근길에 플레이하기도 했는데요.
티비에 연결해서 게임을 플레이합니다. 본체를 독에서 분리하면 게임이 이어서 표시,
한 예로 출근 버스를 타고 젤다를 오 분 정도 즐긴 것 같은데 어느새 회사에 도착해 있었다라는 타임머신 기능을 간증한 경우도 많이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좌우에 조이콘을 장착한 게임은 어디서든 계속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게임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직접 들고 다니면서 플레이를 하진 않겠지만 추후 이 회차 플레이라던가 휴가 때 즐기기 위해서 휴대성은 큰 매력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첫 번째 이유, 스위치로 구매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닌텐도 스위치는 플레이 스타일을 자유롭게 스위치할 수 있는 게임기를 목표로 완성되었습니다. 티비 모드. 티비 화면을 보면서 조이콘으로 플레이하는 비디오 게임 스타일의 모드입니다.
슈로대 T를 스위치로 구매한 두 번째 이유, 바로 컨트롤러입니다. 화신오락실은 PS4, 스위치, 엑스박스 원 등 멀티 디바이스를 가지고 있고 그만큼 많은 컨트롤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듀얼쇼크 포가 좋은 컨트롤러임은 분명하지만 최상위의 컨트롤러, 컨트롤러라고 보기에는 어렵죠. 듀얼쇼크 포는 패드를 쥐었을 때 자연스럽게 잡히는 엄지의 위치에 십자 방향키가 위치하게 되어 있으며 반대로 조이콘, 프로 컨트롤러에는 L스틱이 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올드 게이머들이라면 십자 방향키가 더 익숙하시긴 하겠지만 최근 출시되는 게임들은 L스틱으로 캐릭터를 조작하고 십자 방향키를 무기 교체키로 쓰이는 등 L스틱 조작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듀얼쇼크의 특성상 L스틱으로 조작하게 되면 엄지를 일부러 우측 하단으로 꺾어야 하고 장시간 플레이할 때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또 스위치는 조이콘, 프로 컨트롤러뿐만 아니라 외부 장비를 쓸 경우 듀얼쇼크 포 및 엑스박스 컨트롤러까지 쓸 수 있는 반면에 PS4는 외부 패드를 연결하기 어렵거나 인증된 서브 패드들의 가격이 매우 매우 사악하기 때문에 제가 슈로대티를 스위치로 구매한 이유 두 번째는 바로 컨트롤러의 차이였습니다. 슈로대티를 스위치로 구매한 이유 세 번째, 중고 가격 방어입니다. 중고 게임을 사고 파는 것, 중고 거래도 콘솔 게임을 즐기는 색다른 즐거움 중 하나인데요. PS4나 스위치 모두 중고 시장이 활발하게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PS4의 게임들은 보통 출시 일 년 이상 지나게 되면 경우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중고 가격이 이, 삼만 원대로 형성되게 됩니다. 그 이유를 분석해보자면 PS4는 피에스엔에서 정기적인 세일을 통해 저렴한 가격에 디엘 게임을 제공하며 출시되는 게임이 매우 많아서 감가상각이 높은 반면에 스위치는 음...
命じられるままに戦う連中なんかに当たれ。
그 반대겠죠? 사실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슈퍼마리오 카트 에잇 등 몇몇 킬러 타이틀이 여전히 닌텐도 스위치의 초인기 타이틀이며 해당 게임 클리어 이후 스위치가 잠들어 있다는 말도 많이 들어봤습니다. 이 세 게임 모두 출시된 지 일 년이 훌쩍 지난 지금이지만 여전히 중고시장에서의 시세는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선. 빨리 클리어한 뒤 타이틀을 중고 매물로 내놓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의 학생, 직장인들은 일주일 이내에 클리어하고 다시 판매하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백 퍼센트 클리어나 모든 숨겨진 루트, 이 회차 플레이 등 PS4에 비해서 여유있게 플레이를 해도 중고로 내놨을 때 저에게 단돈 만원이라도 더 들어오지 않을까요?
위 세 가지 이유로 저는 슈로대 T를 스위치판으로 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슈로대 T를 어느 콘솔로 즐기실 건가요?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 자주 활용하는 콘솔로 편하게 쓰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겠죠? 혹시 콘솔이 없으신 분들은 어떡하냐고요? 화신오락실에 찾아오시면 빠르고 정확한 게임 소식과 플레이 영상을 게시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게임 소식도 발빠르게 받아보시고 저희 플레이 영상으로 대리체험도 느껴보세요. 지금까지 화신오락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